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치아와 우디네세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십칠 위의 스페치아입니다. 밀란에게도 지면서 최근 삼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리그에서 한 달 넘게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강등권이 십팔 위와는 승점 삼 점 차이로 좁혀진 상태입니다. 득점력이 너무 떨어지는 상황인데요. 한 달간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동안 리그에서 기록한 골은 네 개에 불과한 상황이었습니다. 몬차와의 경기에서도 주도권 싸움에서 밀리는 등 공격 찬스를 잘 잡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물론 홈에서는 여섯 경기 열 골로 원정에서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올 시즌 홈에서는 십 위 이상의 팀을 만나본 적이 없음은 고려해야 합니다. 결정자는요, 코발렌코 바스토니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일 부 팔 위의 우디네세입니다. 최근 여섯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유럽 대항전 경쟁에서 꽤 조기에 떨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시즌 초 돌풍의 핵으로 불리던 기세는 꽤 많이 사그라든 상태인데요. 공격력이 부진한 것이 너무 큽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득점에 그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도 수비수인 페레즈가 기록한 골이 세 골이 아니었다면 수치가 더 떨어졌을 것입니다. 베투가 긴 침묵을 깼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애초에 공격의 마무리는 데올로페우, 베투 투톱에 의존하기 때문에 전방 투톱의 부진이 득점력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결정자는요, 마시나, 베카오, 로브리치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디네세의 최근 득점력이 아쉽지만 스페치아의 기본적인 수비 체계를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베투가 긴 침묵을 깼다는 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우디네세가 쓰리백과 수비적인 세 명의 중앙 미드필더 구성으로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수비적인 안정과 점유율을 동시에 가져오고 있다는 점도 고려했을 때 이 점 오 언더를 노려도 좋은 경기가 될 것입니다. 우디네세의 승리를 점칩니다. 다음은 나폴리와 엠폴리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일 위의 나폴리입니다. 까다로운 상대인 아탈란타도 잡아내면서 리그 일 위를 공고히 했습니다. 주력 윙어인 흐비차가 갑작스러운 요통으로 명단에서 제외된 악재가 있었음에도 경기를 잘 치렀다는 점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하죠. 팀 기조가 전진성을 중시하는 스타일입니다. 선제골을 넣더라도 꾸준히 로보트카가 중심인 중원의 개인 기량과 패스워크로 최대한 많은 골을 노립니다. 때문에 골이 한번 터지면 추가골이 나오는 빈도가 상당히 높은데 지난 경기에서도 오시멘이 골을 넣은 지 십이 분 만에 엘마스의 득점이 나오면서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은 바 있습니다. 결정자는요, 라흐마니 흐비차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일 부 십사 위의 엠폴리입니다. 사수올로를 잡아내면서 연패 행진을 끊었습니다. 유벤투스와 아탈란타를 상대로 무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큰 기대는 걸지 않았지만 실점률 제어에 성공한 것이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다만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멀티 실점을 기록하는 경우가 잦은데 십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딱 한 번 멀티 실점을 면했는데 올 시즌 최악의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 중 하나인 토리노와의 경기였습니다. 올 시즌 나폴리는 리그에서 가장 좋은 득점력과 강한 공격 기조를 보이고 있는 전력입니다. 일 대일 대응 능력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실점할 가능성은 높다고 평가하는 것이 낫습니다. 결정자는요, 그라시, 데스트로, 데 윈터, 토넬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폴리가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일 대일 대응 능력에서 밀리면서 멀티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너무 잦고 올 시즌 나폴리가 가장 강한 공격 기조와 득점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고려했습니다. 엠폴리가 노릴 역습의 날카로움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나폴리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레모네세와 에이씨밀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십팔 위의 크레모네세입니다. 스페치아가 밀란에게 지면서 강등권 탈출이 사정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만 크레모네세도 이후 다섯 경기에서 밀란과 유벤투스를 만나야 하는 상황인데 강등권 탈출 전망은 아주 밝지 않습니다. 리그에서 아직 승리가 없고요. 다만 의외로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장점이 있는 팀입니다. 아탈란타나 나폴리도 크레모네세에게 실점을 허용한 바 있죠. 하위 전력이라 웅크리다가 한 방을 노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데 라인을 높이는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의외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중입니다. 상대가 웅크리는 성향이 잦은 홈에서는 다소 득점력이 부진하고 데세르의 결장도 뼈아픕니다. 결정자는요, 라도 데세르, 치리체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일 부 이 위의 밀란입니다. 스페치아를 잡아내면서 나폴리와의 승점 차이가 더 벌어진 것을 면했습니다. 이제는 월드컵 전까지 최대한 승점을 벌어놓고 후반기를 기약할 때인데 테오가 카드 징계로 인해 결장이 확정됐습니다. 때문에 레앙이 공격 상황에서 가지게 될 비중이 매우 커졌죠. 테오가 전진으로 인해 전방의 숫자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해주고 직전 경기처럼 직접 마무리를 가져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공격에서 의외의 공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레앙도 최근 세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가 없는 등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장자는요, 즐라탄, 메냥, 칼라브리아, 살레마에커스, 플로렌치, 지루, 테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부분적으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주력들의 체력을 보충했고 경기 주도권 싸움에서도 가볍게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지루와 테오의 결장으로 인해 공격력이 상당히 깎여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